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벌써 6주차 내용 정리입니다. 7주, 8주, 2주만 더하면 우리 이 부트캠프를 통해서 기출 다 마무리가 되거든요. 여러분 좀만 더 힘내서 우리 잘 해보도록 합시다. 자, 6주차 저희 11일, 12일에 진행을 했었던 11일차 수업과 12일차 수업에 진행을 했었던 성과 관리, 인사행정부터요. 재무 예산의 유형까지 정리를 할 건데요. 좀 어려워하셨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업을 통해서 좀 많이 해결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내용 정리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근무 성적 평정 방법에 대한 내용 썼어요. 근무 성적 평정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중요하게 봐야 하는 건 지금 보시는 도표식 평정 척도, 서열, 강제 배분, 중요사건 기록법. 도표식 평정척도법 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아시겠지만 연쇄효과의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연쇄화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집중화나 간대화 오차도 분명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도표식 평정척도법을 사용하면서 제가 강제 배분법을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서열법은 피평정자들이 서로 비교해서 개인별 서열을 정하는 방법이고, 중요사건 기록법은 시간적 오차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보수표에 반영이 안 된다라는 건 보수표는 아시겠지만 직무에 따라서 보수표가 만들어집니다. 우리나라는 보통 등급에 따라서 보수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인사행정 자료에 활용하는 건 맞지만 보수표 반영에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들어가 있고요. 근무성적 평정의 개념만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오차와 그에 대한 구분까지 볼 거예요. 오차는 일단 연쇄효과의 오차, 도표식 평정 척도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오차죠. 자, 그래서 하나의 평정 요소가 다른 요소에게 영향을 주는 것 얘기를 하고요. 시간적 오차, 첫머리 효과와 막바지 효과 있습니다. 집중화나 간대화나 엄격화의 오차는 모두 다 정규분포를 이탈하는 형태의 오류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정규분포의 이탈을 규칙적으로 하느냐 아니면 불규칙적으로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의 차이가 좀 있겠네요. 편견에 의해서 일어나는 편견적인 그런 부분의 오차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방법하고 오류 두 가지를 잘 보시라고 제가 너무너무 열심히 <laughs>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아시겠지만 평가의 방법, 성과 평가 등을 통해서 성과 계약 등을 통해서 평가를 진행하는 건 우리나라 공무원 4급 이상의 고위직, 근무 성적 평정은 5급 이하의 하위직, 그래서 급수를 나누는 기준이 4급을 기준으로 4급 이상이냐 5급 이하냐 이렇게 보게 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다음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평가 중에 공식적인 평가 방법으로 사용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반드시 실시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평가의 신뢰성과 공정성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등장했던 평가제도 바로 다면평가입니다. 공식적으로 사용되는 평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출 비중이 좀 높아서 이 다면평가가 어떠한 그러한 목적으로 실시가 되는지 꼭 기억해 주셔야 하고요.
지금 평가의 객관성과 공정성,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나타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 객관성과 공정성, 신뢰성이 떨어진다는 문제가 발생한다는 점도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평가를 하고요. 그 다음 공무원의 사기 부여에 대한 내용 들어가서 우리가 보수에 대한 얘기했습니다. 제가 보수는 요 지금 보수의 유형들을 이론적으로 정리해 주는 것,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연봉제 정리해 주는 것 두 가지를 보셔야 된다고 얘기했고요. 제가 보수를 기본급과 부가급 나누어 설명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생활급이나 근속급이나 직무급이나 직능급은 모두 다 기본 보수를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가 보통 계급제에서 요 두 가지가 직위분류제에 사용이 되는데, 우리가 보통 공무원의 지금 계급제라고 이야기한다면 연공급, 바로 근속급이고요. 그리고 직무급, 동일한 직무에 대해서 동일한 보수를 주는 직무급. 그리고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보통 민간기업에서 지급하는 형태의 월급이 직능급이다. 이런 표현들을 썼었어요. 성과급에 대한 내용도 있었는데요. 그 성과급은 부가급 혹은 수당에 대한 내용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연봉제 갈게요. 우리나라 연봉제는 크게 세 가지죠. 고정급적 연봉제, 요거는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정무직에게 적용되는 연봉제고요. 직무 성과급적 연봉제, 고위공무원단에게 적용되는 연봉제입니다. 그리고 성과급적 연봉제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거는 1급부터 5급, 고공단이 아닌 고위직 공무원들에게 적용되는 연봉제고요. 고정급적 연봉제는 기본 연봉으로만 구성이 되죠. 직무성과급적 연봉제는 기본 연봉 플러스 성과 연봉인데 이 기본 연봉을 기준급과 직무급 두 개를 합해서 계산해주게 된다고 얘기했고요. 성과급적 연봉제는 기본 연봉과 성과 연봉 두 가지. 특히 지금 보시는 이 기본 연봉의 구조가 기준급으로만 구성이 되고요. 여기에 직무급은 들어가지 않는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봉제에 대한 내용들도 같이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연금이요. 공무원 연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거 보시라고 했어요. 연금의 이론적인 부분들. 기금제냐 비기금제냐, 기여제냐 비기여제냐. 현재 우리나라가 사용하는 방식은 기금을 미리 조성하고 정부에 직접 이 연금에 관련된 내용들을 지금 공무원들도 스스로 부담하게 되는 기여제를 쓰게 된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제가 요것도 암기하시라고 얘기했죠. 최저 공무기간, 연금 지급 연령, 기여금과 연금 지급률. 그래서 제가 뭐만 외우라고 했어요? 9, 7 두 가지만 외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준소득 월액의 7%에서 9%로 이 기여금이 인상됐고요. 연금 지급률은 평균 소득 월액 1.9%에서 1.7%로 인하됐기 때문에 사용될 수 있는 숫자가 9와 7 두 가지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연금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공무원 노조도 했지만 뭐 노조는 기출 비중이 아주 높지는 않아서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보면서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공직 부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패의 종류가 되게 많았고요. 그 부패의 접근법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부패 접근법 중에 일반적으로 네 가지.
도덕적 접근, 제도적 접근, 체제론적 접근, 사회문화적 접근 네 가지가 제일 많이 나오기도 하고 애초부터 여기 자체가 많이 나오는 파트가 아닙니다. 그래서 요 정도의 공직 부패 접근법들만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 유형도 구분을 하죠. 거래 당사자가 있느냐 없느냐, 권력형이냐 생계형이냐, 우발적이냐 아니면 제도적으로 만들어진 부패냐, 그리고 부패에 대한 사회적 용인도에 따라 백색 부패, 회색 부패, 흑색 부패 나누어진다는 것도 다 기억이 나실 거예요. 유형은 가끔 물어보니까 요거 분류 잘 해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 우발적인 부패와 제도적인 부패, 백색, 회색, 흑색 부패는 문제에서도 꽤 언급이 되는 편이니까 정리를 한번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공직윤리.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공직윤리 헌법부터 시작해서 총 6개의 법을 봤는데 그중에 메인되는 법, 국가공무원법, 공직자윤리법, 이 두 가지 법이죠. 국가공무원법에서는 성실, 복종, 친절과 공정, 종교 중립, 청렴, 품위유지, 집단행위 금지, 정치활동 금지, 선서, 직장 이탈 금지, 영예 등의 수령 규제, 영예 또는 증여를 받을 때 대통령의 허가가 필요하다고 했고요. 비밀 엄수의 의무 있죠. 영리행위 및 겸직 금지의 의무까지. 그래서 요 국가공무원법에 해당하는 13대의 의무 잘 기억하시라고 얘기했고, 공직자윤리법은 그 법 자체의 목적이 이해충돌 방지입니다. 그래서 재산의 등록과 공개, 4급 이상, 1급 이상 요거 잘 기억하시라고 했고요. 제가 요런 거 총경, 소방정, 그죠? 요런 거 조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요. 치안감, 소방정감 이런 거 조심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선물 수수하게 되면 신고하고 등록해야 되죠. 퇴직공직자의 취업 제한과 취급 제한 이렇게 두 가지 봤고요. 그 다음 취업 제한은 제가 요것만 정확하게 보시라고 했습니다. 3년 동안 취업심사 대상 기간에 취업이 불가하다는 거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주식의 백지신탁 의무는 재산공개 대상이니까 1급입니다. 기재부와 금융위의 공무원들이고요. 3천만 원 초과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을 때 주식을 백지 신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주식에 대해서 적용되는 거고 부동산이나 다른 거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공직윤리 두 번째, 부패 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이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국민권익위, 그 다음 감사원의 국민감사 청구할 수 있죠. 내부 고발자에 대한 보호 규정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비위 면직자에 대한 취업 제한. 그래서 이게 기본 내용이고, 아시겠지만 OECD가 하도 푸시를 해서 공무원 행동강령 얘기했죠. 공무원 행동강령은 원래 자율적 윤리인데 이거에 강제적 법적 느낌을 주게 되었다. 그래서 1990년대 이후에 이런 것들을 계속 OECD가 법령으로 제정하라고 푸시를 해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공무원 행동강령을 부패방지법 밑에 있는 대통령령으로 제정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해충돌 방지법, 네, 이해충돌을 계속 공직자윤리법에서 얘기를 했지만 그게 잘 안 되니까 국민권익위원회가 이해충돌 방지 업무 전체를 총괄하면서 만약에 이해충돌 상황이 발생을 했다. 그걸 스스로도 주변도 신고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죠. 그래서 이 신고기관이 공공기관, 지금 그 이해충돌 행위가 발생한 공공기관, 감독기관, 감사원, 수사기관, 국민권익위 다 신고할 수 있고 국민권익위가 이 업무 전체를 총괄하게 된다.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청탁금지법이에요. 그자 부정청탁 및 금품 등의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금품 수수행위 못하게 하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지만 직무 관련 여부와 관계없이 동일인으로부터 1회 100만 원, 그래서 매 회계연도 300만 원 초과하는 금품 수수 금지고요. 부정청탁 행위 하면 안 되죠. 그래서 기출에서 나왔었던 게 바로 이런 것들. 입학 성적, 수행평가 등의 업무, 법령 위반해서 처리 조작하는 거. 각종 수상이나 포상, 우수기관 선정, 우수자 선발에 관해서 현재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 채용 승진 전부 공직자 인사에 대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건 다 부정한 청탁이라고 봤습니다. 금지되어 있었죠. 자, 여기까지 해서 공직윤리까지 쭉 살펴봤어요. 그 다음 11일차 수업 들어가면서 예산 얘기했죠. 예산은 제가 법률주의와 의결, 그죠? 예산주의 두 가지로 이야기를 했고요. 예산이 법률과 동일한 형식이냐, 아니면 행정부가 편성한 예산을 매년 의회가 따로 의결을 해서 예산주의로 쓰고 있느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현재 이 내용들 간단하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예산의 원칙. 당연히 예산의 원칙은 여러분, 네, 고전적 원칙 중심으로 보셔야 합니다. 공개성, 명료성, 총계주의, 완전성, 단일성, 한정성, 통일성, 사전의결, 엄밀성 다 들어가 있고요. 공개성은 다들 쉽다고 하셨습니다. 명료성도 총괄 예산, 사실 총액 계상 예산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총액 계상 예산, 총액으로 예산을 계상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총계주의, 순계예산 기금, 네, 요거 두 가지 해당하지 않고요. 그 다음 나머지 세 개는 제가 뭐라고 외우라고 했냐면 완, 현, 차, 수. 모든 세입과 세출은 예산에 list up 계상해야 합니다. 예산은 하나의 단일한 예산을 편성해야 되죠. 단추 특기고요. 한정성 원칙은 항상 머릿속에 생각할 때 질적인 한정성, 양적인 한정성, 기간적 한정성이 항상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예비비의 편성, 추가 경정 예산, 예산의 이용이나 전용 계속비 있고요. 요거는 질적인 한정성의 예외, 요건 양적인 한정성의 예외, 요거는 기간적 한정성의 예외입니다. 통일성의 원칙은 제가 통, 목수 특기 생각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목적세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어요. 통일성 원칙의 예외에만 해당합니다. 그래서 목적세, 특정한 수입으로 특정한 지출을 감당하기 때문에. 본래 예산은 모두 다 국고에 편입되고 난 다음 지출이 시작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특정한 수입으로 특정한 지출을 감당하게 되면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통일성 원칙의 예외가 되겠죠. 그래서 통, 목수 특기 봤고요. 사전의결의 원칙, 예외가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일단 긴급명령과 준예산 찾았습니다. 그 다음 엄밀성의 원칙까지 있죠.
자, 그러고 난 다음 제가 프로그램 예산제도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나라 예산 제가 장, 관, 항, 세항, 목 이렇게 보통 네 가지로 구분이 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중에서 요 항에 대한 내용이 바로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 중심으로 예산을 편성하는 거죠. 분야도 보고 부문도 보고 프로그램, 그 다음 단위 프로그램, 그 다음 품목 이렇게 예산 편성하는데 주로 얘를 중심으로 해서 얘를 중심으로 목표, 성과 이런 걸 따져본다라고 얘기했죠. 정책 중심으로 예산을 설계하기 위한 제도도 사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바로 여기 프로그램 항을 중심으로 예산이 구분되게 된다. 그래서 품목이 좀 품목 간의 칸막이가 축소됩니다. 품목을 좀 러프하게 나눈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좀 자율적이고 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제도고 이게 어떤 프로그램의 예산이 지금 투입되는지 국민들의 예산에 대한 이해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자원 배분의 투명성도 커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까지 얘기했죠. 일반회계는 가장 일반적인 국가의 살림살이, 특별회계는 제가 얘기했지만 세입과 세출을 별도로 계리하는데 왜 그러느냐? 이게 특정한 세입으로 특정한 세출에 충당한다. 이게 특정 사업을 별도로 진행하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특별회계를 구성하려기 위해서는 반드시 개별법, 법률이 필요했고요. 예산의 단일성과 통일성 원칙에 예외가 된다. 이렇게 봐주셔야 합니다. 종류요. 중앙정부 특별회계와 지방자치단체 특별회계가 있고요. 중앙정부 특별회계는 기업특별회계, 그 다음 기타 특별회계 등이 있고요. 그 다음 지방자치 특별회계는 공기업 특별회계, 교육비 특별회계. 제가 공기업 특별회계도 중요하지만 교육비 특별회계가 중앙정부는 없는데 지방정부 있다고도 말씀드렸어요. 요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봤던 게 기금입니다. 기금은 어디가 가장 핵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신축적 운용이 가장 핵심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주요 지출 항목의 20% 안에서는 일반적인 기금이라고 할 때 자유롭게 운영이 가능하고요. 30% 안에서 금융성 기금도 자유롭게 운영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여서 그거 잘 읽어봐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시기에 따른 예산, 본예산, 수정예산, 추가경정예산 얘기했죠. 본예산은 말 그대로 본예산, 제출을 회계연도 개시 120일 전에 해주는 본예산. 이 본예산에 뭔가 수정을 가할 필요가 있을 때 예산이 성립되기 전에 현재 수정할 수 있는 예산이 수정예산이고요. 우리가 얘기하는 추가 경정 예산은 말 그대로 추가 경정이죠. 그래서 예산이 성립되고 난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립하고요, 의결하고요, 예산이 성립됐다, 예산이 의결됐다, 예산이 확정됐다 같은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산이 성립된 이후에 생긴 사유로 정부가 예산의 변경을 가할 필요가 있을 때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할 수 있는데 이게 추경 조건입니다. 국가재정법 각 호의 내용들 다 외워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법령이나 대규모 자연재해, 경기 침체 대량 심적, 실업, 남북관계 변화, 경제협력, 그다음 법령에 따른 지출이 증가하는 경우, 그래서 이게 본예산과 별개로 성립을 하지만 성립 후에 본예산과 통합해서 운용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했고요. 그 다음 준예산, 잠정예산, 가예산 중에 준예산, 요거 우리나라가 쓰고 있는 제도죠. 1960년대 우리나라 도입이 된 다음에 중앙정부에서 준예산이 나타난 적이 없었다 이런 얘기고요. 실제 예산이 의결되지 않는 경우에 편성하는 방법. 가예산과 잠정예산은 둘 다 의결을 해야지만 이 잠정적인 예산을 쓸 수가 있는 건데 우리나라에는 도입한 적이 없습니다. 가예산은 우리나라 1공화국에 도입한 적이 있었다고 했지만 잠정예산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통합재정. 제가 순계 개념으로 파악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지금 현재 GFS 86과 01을 병행해서 쓰고 있다. 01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주게 된다면 우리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에 비금융성 공공기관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을 통해서 파악하려고 하는 게 지금 보시는 순계의 개념으로 파악한다. 이런 의미로 얘기할 수 있고 여기서의 공공기관 제외는 비금융성 공공기관 제외라는 거 요거 기억, 비금융성은 포함되죠. 죄송해요. 금융성 공공기관이 제한된다는 이런 의미다. 이렇게 잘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중앙정부, 지방정부, 그리고 지방의 교육재정까지 모두 다 포함해서 순계의 개념을 따져주게 되면 이걸 우리가 통합재정이라고 설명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의 통합재정에서 제외가 되는 건 금융성 공공기관 일단 제외, 그리고 또 하나가 국가재정법 시행령에 따라서 금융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금융성 기금 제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조세지출 예산은 아시겠지만 조세지출, 다시 얘기해서 세제 지원을 통해서 제공한 혜택, 요거를 예산 지출로 인정하는 제도, 이게 조세 지출 예산이죠. 여기까지가 조세 지출이고요. 조세 지출을 예산으로 인정하는 게 바로 조세 지출 예산이 됩니다. 그래서 특징, 숨겨진 보조금이기 때문에 경직성이 높고 가시성이 낮다는 거. 이 조세 지출의 형식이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건 아마 잘 구분이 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제일 마지막 성인지 예산까지. 성인지 예산은 예산이 남성과 여성에게 미치는 효과를 분석해서 평가하고 정부 예산에 이 내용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그래서 성인지 예산서의 내용과 결산서의 내용이 있는데요. 성인지 예산서는 기획재정부 장관이 여가부 장관과 협의한 작성 기준에 따라서 각 중앙관서의 장이 작성하게 된다. 그리고 나중에 결산할 때 그에 대한 보고서도 같이 작성해야 한다까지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우리 6주차 일단 수업 시간에 했었던 내용들 전부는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주제들 위주로 쭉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머릿속에 잘 떠오르시죠? 제가 수업 시간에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예산은 진짜 어설프게 공부했다가 개피 보는 파트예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하더라도 차근차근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완전히 이해하고 넘어가 주시는 게 너무너무 필요한 그러한 영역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금요일 부트캠프 복습 스터디 굿모닝 행정학 마무리합니다. 이따가 수업 시간에 현장에서 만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만나는 분들도 있겠지만 예산 열심히 공부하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 예산 제도와 예산 과정으로 들어갈 거예요. 힘내서 복습도 예습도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오늘 굿모닝 행정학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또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오늘도 여러분 겁니다. 내일 아침에 봐요. 안녕.